오늘은 한국어 모음 어, 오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본에서는 오에 가까운 발음 아, 이, 우, 에, 오 할 때 오가 있지만 어라는 발음은 없습니다. まず、日本語にもおの発音がありますが、これは韓国語のおの発音に近く、おの発音は日本語には存在しません。なので、練習が必ず必要になってきます。 보시면 어와 오의 입모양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어とおの口の形もご覧の通り少し異なってきます。 어는 입을 약간 크게 벌리고 입술은 편하게 하며 발음합니다. 오는 입술을 둥글게 만들며 발음합니다. 이때 약간 입술이 돌출됩니다. 오は口を少し大きめに開けて唇はリラックスした状態で発音します。この時、舌の位置はあくびをした時のように下に下がり、奥に引っ込みます。おを発音するときは、口を丸め、唇を尖らしながら発音します。 그럼 발음 연습 해보겠습니다. 어, 어, 오, 오. それでは一度発音の練習をしてみたいと思います。お、お、お、お。 언니, 커피, 오빠, 코피. 언니, 커피, 오빠, 코피. 고마워요. 오랜만이에요. 어제 오빠를 만났어요. 오늘 고기를 먹을 거예요. 次の文章も練習してみましょう。 고마워요. 오랜만이에요. 어제 오빠를 만났어요. 오늘 고기를 먹을 거예요.
오늘 배운 대로 어, 오를 발음할 때는 조금 신경 쓰면서 하면 더 자연스럽고 좋을 것 같습니다. 어とおの違いで単語の意味も異なってくるので、少し気をつけながら発音するともっと自然な韓国語になると思います。